자, 문제가 뭐냐면, 자, 이렇게 원이 있고 이 안에 정삼각형이 있어. 자, 그리고 이 P라는 점이 요 호의 길이를 일 대 이로 나눈대요. 이 점이. 알겠지? 자, 그때 반지름은 루트 삼이고 이 선분 피에이의 제곱 더하기 선분 피비의 제곱 더하기 선분 피씨의 제곱을 구하래. 그러면 가장 먼저 우리가 뭐부터 생각하는 거냐면 이 원 안에 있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 정삼각형이잖아요. 그럼 정삼각형은 여러분들 가장 먼저 각도가 몇 도야? 육십 도죠. 그 육십 도를 꼭 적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안 적었을 때 각도를 활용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도를 좀 이렇게 다 적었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반지름이 루트 삼이니까 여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할 수 있겠죠. 어, 여기 X를 해볼게요. 그럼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육십 도가 뭐가 돼? 이알분의 X니까 얘는 이 루트 삼분의 X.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X가 어떻게 되죠? 삼 나오지. 그래서 이 길이가 삼이 된다. 그런데 지금처럼 사인 법칙을 하지 못하더라도 이 원에 내접하는 정삼각형은 외심, 내심, 무게중심, 그 다음에 뭐 수심, 걔가 다 원의 중심에 있죠. 이게 사인 법칙을 하지 못하더라도 원의 중심을 찍어서 이렇게 내가 삼각형을 만들어서 요 각이 삼십 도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 루트 삼이야. 자, 그러면 요 각이 육십 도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다. 걔를 이용해서 여기 이 길이가 이분의 삼이라는 거 구할 수 있어, 충분히. 알겠지? 하지만 뭐 사인 법칙을 알고 있어야겠죠, 당연히. 자, 그리고 와봐. 피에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요 길이를 쌤이 A라고 할게요. 그리고 피비를 B라고 할 거고 피씨를 C라고 할게. 그럼 나는 뭘 구하는 거냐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을 구하는 거잖아. 그 제곱 제곱 제곱이잖아. 그런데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육십 도니까 당연히 이 부분도 육십 도가 되겠죠. 똑같은 원주각이니까. 그리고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 육십 도니까 당연히 이 부분도 똑같이 육십 도가 되겠죠.
괜찮아? 그리고 여기가 일 대 이라면 요 각이 일 대 이가 되겠지, 원주각이. 그래서 뭐 여기는 이십 도, 여기는 사십 도 뭐 이렇게 각도 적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에 뭔가 합을 물어봤어. 지금처럼 제곱이 있는 건 우리가 사인 법칙이랑 제이 코사인 법칙 중에서 어떤 법칙이죠? 제곱이 있는 거는 제이 코사인이잖아요. 아, 그래서 제이 코사인을 한번 써봐야겠다. 어떻게? 자, 첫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 삼각형 있죠? 자, 이 길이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로 삼이라고 나 나와 있으니까 제이 코사인 써버리게 되면 삼의 제곱, 얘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육십이잖아. 근데 코사인 육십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이지. 그래서 여기 값이 에이비가 될 거고. 그죠? 자, 그리고 이 삼각형 있죠? 이 삼각형에서도 제이 코사인 쓸게요. 자, 그러면 여기 삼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육십이니까 에이씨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요 부분에서 제이 코사인 써볼게요. 요 길이가 지금 삼이니까 삼의 제곱, 얘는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백이십 도잖아. 근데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죠? 자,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비씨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거 딱 봤을 때 뭐 하고 싶어? 제일 먼저? 이거 제일 먼저 더하고 싶지 않아요? 왜? 에이제곱이 두 개 있고 비의 제곱 두 개 있고 씨의 제곱 두 개 있잖아. 그래서 구, 구, 구니까 몇이야? 이십칠이죠. 그럼 얘가 이 에이제곱 더하기 비의 제곱 더하기 씨의 제곱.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비씨다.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잖아. 그죠? 그럼 나는 뭐만 구하면 돼? 이 오른쪽에 있는 것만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문제를 바꿨어요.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찾는 게 아니라 난 얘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 근데 여기는 곱하기로 되어 있죠. 곱하기. 이 곱하기는 삼각형의 넓이랑 관련이 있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자, 요 형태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넓이를 좀 이용할 건데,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거는 우선 정삼각형의 넓이가 어떻게 돼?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니까 삼의 제곱이죠.
그죠? 그리고 밑에 있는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비씨 사인 백이십 도지. 그 사인 백이십 도 몇이야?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얘는 요 삼각형의 넓이랑 이 삼각형의 넓이를 더한 거죠. 그치? 그래서 이분의 일 비에이 사인 육십 도 몇이야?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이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육십이잖아. 그래서 에이씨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렇게. 자, 그럼 봐봐. 여기 루트 삼 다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사, 분모 다 사잖아. 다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비씨만 이 아래로 넘겨버릴게요. 그러면 구는 몇 나와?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빼기 비씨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값이 뭐다? 얘랑 관련이 있지. 따라서 이 값이 몇 나와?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자, 따라서 마이너스 구 넘겨버리면 삼십육 나오죠. 얘가 이렇게 나와서 에이제곱 더하기 비의 제곱 더하기 씨의 제곱 몇 나온다? 십팔이 나온다 이렇게. 이 됐죠? 음. 자, 볼게요. 이 번 삼각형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자, 가랑 나 조건이 있는데, 자, 다음 주 삼각형 모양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가 이거 내신 대비할 때 가장 먼저 뭐부터 하냐면 이렇게 사인, 코사인 값을 길이로 바꿔줘요, 항상. 그래서 사인 A가 이알분의 A, 이알분의 B 이렇게 바꿔주고 이 곱하기 이알분의 C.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A 더하기 B는 이씨. 이렇게 첫 번째 식이 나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코사인 A 같은 경우에는 이비씨분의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이에이씨분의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자, 얘는 이 곱하기 이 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자, 얘도 정리를 해야겠지.
자, 양변에다가 이제 이 에이비씨로 곱해서 정리할 건데 그러면 삼 차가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삼 차 정도 나와도 사실 뭐 인수분해 가능하다면 인수분해 하시면 되는데 이게 조금 계산이 복잡해서 어, 저라면 계산을 하기 전에 다시 이 식을 봤더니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일 나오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일 나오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일 나오잖아요. 그래서 위에 거 제곱하고 아래 거 제곱해서 그대로 변변 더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와 이거? 좌변은 이 더하기 이 sin A sin B 플러스 이 코사인 A 코사인 B가 나오죠. 자, 그리고 우변끼리 제곱해서 더하게 되면 나와? 이게 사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 넘기고 이로 나눠버리면 sin A sin B 더하기 코사인 A 코사인 B가 일 나와 이렇게. 알겠습니까? 뭐 미적분을 배웠다면 이 값이 코사인 A 빼기 B가 되어서 얘가 일 나오려면 이 A랑 B가 서로 같아야 된다. 뭐 이런 결론 나왔겠지만 이거는 이제 미적분을 배운 학생만 알 수 있는 거고, 이 식에서 미적분을 배우지 않았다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 large A, large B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의 길이를 X, Y, Z라고 할게요. 그러면 sin A가 어떻게 돼? X분의 Y죠. 그래서 좌변은 X분의 Y, sin B는 X분의 Z죠. 플러스 코사인 A가 X분의 Z지. 그리고 코사인 B가 X분의 Y죠. 그래서 얘가 일 나오니까 결과적으로 이 제트와이는 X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X의 제곱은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이죠. X제곱 대신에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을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이 제트와이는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이 되어서 Y 빼기 Z 전체의 제곱은 영 나오지. 그래서 뭐가 나와? Y랑 Z가 서로 같은 거잖아. 아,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일단 A랑 B가 서로 같은 게 확정이 됐죠? 알겠죠? 아직 C는 몰라요. 어, 그래서 이 조건을 이용해서 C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얘를 선생님이 그냥 K라고 해볼게.
첫 번째 식은 A랑 B가 각각 K라고 한다면 이 케이는 이 씨. 어? 따라서 K가 몇 나와요? C가 나와버리죠. A, B, C에다가 다 K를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이 케이 제곱분의 이렇게 사라지니까 K제곱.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이 케이 제곱분의 K제곱. 자, 여기 이 부분은 이 곱하기 이 케이 제곱분의 K제곱. 따라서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는 C까지 모두 다 동일한 정삼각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원이 있어요. 원이 있는데 여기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고 또 그 안에 내접하는 원이 있어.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코사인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일 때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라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나는 목적이 뭐야? 큰 원의 반지름이랑 작은 원의 반지름을 찾는 게 목적이겠죠. 그래서 이 큰 원의 반지름 찾는 건 너무 쉬워. 왜냐면 코사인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를 내가 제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게 되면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자, 얘는 루트 씌운 다음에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사 더하기 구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에다가 코사인 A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이렇게. 그래서 몇 나와요? 루트 십삼에다가 삼 빼니까 십육 나오죠. 이렇게. 어, 그래서 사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내가 큰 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사인 A는 어떻게 돼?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일 나오잖아. 그래서 얘가 사분의 루트 십오가 되고 당연히 플러스가 되겠죠. 이 각이 영 도부터 백팔십 도 사이니까 어, 일 사분면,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 값이 양수잖아. 그래서 플러스 그냥 해주시면 되고. 자, 그래서 사인 A는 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large R분의 이 변의 길이니까 사가 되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값은 사분의 루트 십오라고 했으니까 어, 정리하게 되면 몇 나와? large R은 루트 십오분의 팔 나오죠. 이렇게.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 내접원의 반지름은 우리 정말 많이 이용하는 거 있잖아요. 이분의 R하고 세 변의 길이 합은 삼각형의 넓이가 된다. 이거 정말 많이 쓰잖아. 그대로 써볼게요. 그럼 이분의 R, 세 변의 길이 합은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니까 구.
얘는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곱한 다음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sin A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sin A 사분의 루트 십오다. 그래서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고 정리하게 되면 R은 몇 나온다? 육분의 루트 십오죠. 됐어요? 어, 따라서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에서 파이 small r의 제곱이니까 파이 large R의 제곱, 자, 십오분의 육십사. 여기서 자, small r의 제곱 삼십육분의 십오 얘를 빼면 되겠지. 그래서 몇 나온다? 파이 한 다음에 이십분의 칠십칠 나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우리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분모랑 분자 더하라고 했어. 그 답이 구십칠이다.